어, 네이버, 네이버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이버 주식을 사 년 동안 투자를 하셔서 팔십 퍼센트 수익을 냈다고 하시는데, 네, 어떤 그런 어떤 비결이 또 있었습니까?
네, 예. 예, 예, 예. 저는 사실 좀 간단하게 생각하는 편인데 앞으로 이제 네이버를 봤을 때 사실은 한 이 년 전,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그때도 기사들 보시면은 그때 네이버 위기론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네.
뭐 네이버가 유튜브한테 밀린다, 동영상 콘텐츠에서 완전 밀리고 검색 포털로서도 이제 뭐 구글한테도 밀리고 점점 이제 십 대, 이십 대들은 네이버에서 검색 안 한다, 블로그 사람들 사용 안 한다.
음. 네. 음.
그래서 엄청 위기론이 많았는데 사실 근데 이천십팔 년, 십구 년 때부터 네이버는 뭐 검색은 당연히 지금도 중요한 사업이지만 커머스 사업을 집중적으로 육성을 하려고 했, 했었어요. 온라인 커머스를.
어, 네네.
그래서 뭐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엄청나게 했고, 그래서 약간 그런 걸 보면은 근데 앞으로 시간이 갈수록 온라인 커머스를 사람들이 많이 쓸 거라는 거는 누, 지금 뭐 진행자님께서 당연히 알고 계신 것이고 여기 구독자님도 당연히 알고 계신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는 전 국민이 이용하는 네이버가 훨씬 그 앞으로 온라인 커머스가 되면은 훨씬 더 잘 될 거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뭐 아까도 이제 손정의 회장님 말씀드렸지만 그 일본에서 라인하고 그, 그 네이버의 메신저 자회사인 라인하고 그 야후 재팬하고 합병을 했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뭐 에이홀딩스, 지투, 지투홀딩스 그런 지금 같은 회사가 됐는데 경영 합병을 했는데 그 전까지는 그 일본 시장에서 둘이 간편 결제 시장을 잡느라고 막 마케팅비도 몇천억씩 쓰고 서로 엄청 출혈이 컸었는데 그렇게 우리가 싸울 게 아니고 한 회사가 돼갖고 일본 시장을 다 장악을 하고 해외까지 뻗어나가자.
네. 네. 네네. 네. 아.
이번에 그 한성숙 네이버 대표님의 그 주주서한이 있는데 거기 보면은 그 스마트 스토어 그런 거를 그 모델을 일본의 그 합작법인한테 수출한다는 그런 내용도 담겨 있어요.
네. 음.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아마 동남아시아 쪽 시장을 보고 계신 것 같은데 그 라인을 바탕으로 그쪽까지 진출하겠다.
아. 네네. 네.
근데 이렇게 커머스가, 그리고 저는 이제 사업 보고서 보면은 커머스 매출이 꾸준히 그리고 장기적으로 잘 오르고 있고, 그리고 여기 나와서도 이제 다른 분들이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네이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네이버 웹툰은 이미 세계 최고의, 세계 최대 그 웹툰 웹소설 플랫폼이거든요.
네네. 그렇죠.
올해 일월 달에 그 캐나다에 있는 왓패드 이용자 일억 명이 있는 것까지 이렇게 인수를 하겠고, 어, 그걸 보면은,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또 나스닥에도 상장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 내년이나 내후년에 전반적으로 이제 뭐 커머스 영역, 디지털 콘텐츠 영역, 그리고 뭐 일본에서의 그 일본을 비롯한 그쪽에서의 확장성.
음. 아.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그래갖고 제가 이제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아까 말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십칠만 오천 원에 샀다가 시월 달, 시월 달인가 십일월 달에 십만 사천 원까지 떨어졌는데, 근데 그 십만 사천 원이 코로나 때보다도 더 낮은 가격이에요.
네네. 아. 네네. 버티셨네요. 아, 네.
이게 이천이십 년 삼월 달보다도 그 가격이 더 낮았거든요.
어.
저는 막 저렇게까지 그 주식이 떨어질 이유는 없는데 왜 그럴까? 그래갖고 뭐 이제 제가 판단하기에는 음, 더 갖고 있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근데 그 왜 버티긴 버텼죠.
음. 네네.
예, 그때는. 예.
아, 네네. 어, 대단하십니다. 그 많이 떨어지면은 보통 이제 공포 때문에 이렇게 막 십만 원대까지 떨어지면 공포 때문에 손절하는 분들도 많은데, 야, 이 사 년 동안 또 장기 투자에 이 진수를 보여주시면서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다고 좀 밝혀주셨습니다.
<laughs> 공포감이 많이 있죠. 예, 예. <laughs>
자, 그렇다면은 앞으로가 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예.
네이버 앞으로, 어, 장기 투자 뭐 몇 년이든 오 년이든 십 년이든 이렇게 앞으로도, 어, 할 만한 그런 종목일까요?
예. 저만 놓고 말씀드리면 저는 앞으로도 이제 꾸준히, 꾸준히 살 생각입니다.
네네. 네.
저는 앞으로도 성장성이 있다고 보고, 성장성이 있다고 보고, 특히 네이버 웹툰의 그 나스닥 상장이라든지 해외 진출 역량이라든지 그런 거가 있어서 장, 저는 이제 계속 장기 안 팔고 장기 투자를 해나갈 생각입니다.
아. 네. 아. 네. 음. 야, 그 네이버 웹툰이 또 나스닥에 상장한다고 <laughs> 하니까 어, 그 굉장합니다.
예.
아, 네.
그리고 이제는 단순히 이제 웹툰, 웹소설뿐만 아니라 그거에서 파생되는 지식재산권 그, 뭐, 그 산업이 되게 많잖아요.
네. 네네.
뭐 이제 뭐, 뭐 이제 뭐 그 드라마라든지 영화로 만드는 거는 이미 뭐 이미 공식화된 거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또 이제 그 뭐 팬들 바탕으로 상품도 만들고, 그 네이버 보면은 이제 뭐 빅히트 같은 것도 지금 지분을 하고 있고, 또 커머스 영역에서도 뭐 씨제이 대한통운하고도 서로 자사주 교환도 하고, 이마트 신세계그룹하고도 자사주 교환도 하고, 완전히 이 물류, 아, 그 이제 물류 역량을 더 높여갖고 그 커머스를 본격적으로 진짜 더 한국에서도 더 확실하게 하려는 이런 움직임들은 많이 보여주고 계셔갖고, 저가 그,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음. 네. 네네. 음. 네. 네. 음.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워낙 그 옛날부터 사와갖고 평단이 좀 낮잖아요. 평균 단가가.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좀 부담 없이 계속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장기 투자가 좋다는 게 평균 단가가 기본적으로 낮기 때문에 어떤 거에 대해서 더 투자를 할 때도 부담이 점점 줄어드는 이런 효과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아, 그래요?
<laughs>
근데 그 네이버 하면요, 또 라인 되게 유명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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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메신저.
예, 예.
카카오는 이제 카카오톡이 약간 국내 시장 위주로 형성이 되는데 네이버 라인은 어, 해외에 본격적으로 막 진출을 해서 막 일본도 많이 어, 잘 됐다고 하는데, 네, 이 라인이 전 세계 메신저 시장을 좀, 아, 좀 장악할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일본, 인도네시아, 대만, 예, 이렇게 많이 쓰시죠. 예, 예. 아, 글쎄요. <laughs> 근데, 아, 근데 메신저 전 세계까지는 저도 힘들지 않을까.
네. 네네. 아, 저 그래도, 네.
<laughs> 근데 이미 지금 이제, 왜냐면 다 아시겠지만 메신저 그런 거는 한번 사람들이 쓰게 되면은 그 네트워크 효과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경제에서.
네.
그걸 쓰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그 나의 그 효용 가치도 올라가는, 올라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안 바꾸잖아요.
네네.
그거를.
아, 그쵸.
그리고 뭐 중국은 위챗이 있고 한국은 그 카카오가 있고.
네네.
근데 그 애초에 그 시장이 선점될 때 그 확 주도권을 잡는 업체가 아니면은 걔가 글로벌 완 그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 회사 그 국가들에서 더 잘할 수는 있을 텐데 지금 말씀하신 게 뭐 진짜 뭐 미국, 유럽 그런 데까지 하면은 그거는 사실은 저, 저는 막 그렇게까지는 생각은 안 해- 못 해봤습니다.
네. 네네. 음, 음. 아, 아, 그래도 이 라인이 지금 뭐 굉장히 글로벌하게 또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런 일본이라던가 동남아시아 쪽으로 상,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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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시아권에서 잘하고 있으시죠.
아, 네. 저는 라인 좀 <laughs> 괜찮게 보고 있어가지고.
아, 그러시군. 라인 좋죠.
네네.
근데 이제 좋죠.
네.
그죠. 그 시장도 이제 인구가 엄청 많잖아요.
네네네.
일본, 뭐 인도네시아, 뭐 인도네시아는 몰랐는데 이슬람 국가 중에서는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더라고요. 뭐 일억 오천만이 넘고 그리고 인구가 전반적으로 젊고 이십, 삼십 대 인구의 비중이 그런 그러니까 동남아시아 시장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 아이들을 많이 낳기 때문에 최근에도 평균 연령이 굉장히 낮더라고요.
아, 그쵸. 네. 네. 음. 네네.
그런 시장들은.
음. 그쵸.
예, 예, 예. 그런 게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아, 네, 알겠습니다. 라인 그리고 네이버 어, 굉장히 앞으로 또 어, 무궁무진하게 뻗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laughs> 예,
아, 이렇게 보시면서 여러분들 어, 네이버 투자하는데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은 좀 주제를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식 얘기가 아니라요.
예, 예. 예.
아, 이번엔 다시 한번 어, 우리 홍선표 기자님의 그 책 얘기로 다시 한번 좀 돌아보자 하는데요.
<laughs> 아유, 예, 예.
어, 최고의 리더는 글을 쓴다라고 하셨어요.
예, 예,
자, 그렇다면은 이제 최고의 리더, 뭔가 이끄는 사람이면은 어, 성공하는 사람이겠죠. 그럼 성공하고 싶다면은 지금 당장 이 글을 써야 되는 이유 어떤 겁니까?
예. 음, 제가 한 다섯 가지로 여기 이 책에 정리를 해봤는데, 첫 번째는 이제 글을 써야만 자신의 판단을 명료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우리가 이제 뭐 진행자님도 뭐 그리고 구독자님들도 이 일을 하시면서 되게 고민이 많으실 때가 있잖아요.
네.
막 머릿속에 엄청나게 생각이 많은데 근데 이거를 생각만 한다고 해서 이게 명료하게 정리가 안 되거든요.
네. 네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항상 이게 습관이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항상 써봐요.
와.
이렇게 머릿속에 드는 생각, 생각들을 뭐, 뭐 어쩌고저쩌고 막 씁니다.
<laughs> 네네.
막 쓰고 아니 그냥 막 쓰는 글씨 제가 못 쓰는데 이렇게 해야만 좀 명료한 좀 생각을 정리할 수 있다.
아, 대단하십니다. 네. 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케팅, 스스로를 알리는 마케팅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봐요.
음.
그 대표적인 게 사실은 투자의 대가 레이 달리오였거든요.
네.
레이 달리오가 이십 대 때 맨날 했던 게, 레이 달리오가 원래 증권사 직원이었는데 증권사에서 쫓겨납니다. 왜 쫓겨났냐면 자기 상사를 때렸어요.
아, 네네. 어.
<laughs> 스물여섯 살 쫓겨나갖고 방 두 개짜리 거기서 했는데 아침마다 지금으로 치면 이제 팩스 같은 걸로 일일 보고서 같은 걸 해갖고 보내주는 거, 일일 시황 같은 거를.
네네네. 네네.
그래서 그걸 이제 받아본 사람들이 어, 이거 브릿지워터 그 내용 괜찮네 해갖고 이렇게 그 브릿지워터가 점점 고객들이 많아진 거거든요.
음. 네네.
약간 그렇게, 그리고 이제 뭐 작가로서 이제 명성을 쌓으면서 스스로의 그 회사라든지 상품을 알려나갔던 거고, 그리고 브랜딩, 그 이제 뭐 진행자님께서도 이제 책을 이제 관련 책을 쓰셨고 잘 되시면은 확실히 이제 전문가로서의 그렇게 브랜딩이 만들어지시는 거고, 이런 그 몇 가지 이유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네. 네네. 음. 네.
그리고 뭐 목표, 그리고 이제 뭐 제프 베이조스가 딱 어제 은퇴했잖아요.
음.
이제 아마존 씨이오직에서는.
아, 네.
근데 구십팔 년도에 처음으로 썼던 주주선언을 보면은 앞으로 아마존이 몇십 년 동안 어떻게 나갈지 그거를 일목요연하게 그 목표를 그렇게 다 이렇게 그 정리해 놓으셨거든요.
음. 네. 음.
그런 걸 보면은 글쓰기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좀 이런 생각이 들죠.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이제 제프 베조스 얘기도 해주셨는데, 야, 아마존에서 이 퇴사를 하시고 또 뭐 달에 간다, 아, 우주로 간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네, 예, 예. <laughs> 예, 예, 예. 지금 뭐 머스크님하고 <laughs> 둘이 막 세계 일, 이 부자가 경쟁하고 있잖아요.
네. 아, 네네, 네.
지금 막 블루 오리진하고 스페이스X하고 막 누가 먼저 갈 것인지 막 서로 막 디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우주, 우주. 음. 네, 맞아요.
<laughs>
아, 진짜 대단하신 분 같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근데 제프 베이조스 제가 이번 책을 쓰나 찾아봤더니 이미 고등학교 때 제프 베이조스가 그 고등학교 졸업생 대표로 연설을 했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우주로 가야 된다고.
아, <laughs> 네. 네.
<laughs> 아, 우리 진짜 우주로 가야 된다고 그 고등학교 연설에서 했어요.
아,
뭐 우주로 가야 된다고.
아, 대,
그런, 그런 분들은 일반적인 분들하고는 사회 바라보는 그 세상의 크기 자체가 많이 다르신 것 같더라고요.
어, 그 일론 머스크도 어렸을 때부터 그 뭐 우주로 가야 된다고 막 그런 얘기.
네. 일론 머스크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 저도 이, 이, 이 책에도 일론 머스크라고 제가 그 사람 그분 책을 읽었는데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란 책, 그게 영화로도 만들어졌잖아요.
네. 네네. 네. 네네. 아, <laughs> 네네. 아.
그런 책을 엄청 어렸을 때부터 봤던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뭐 케임브리지 백과사전 이만한 거 있잖아요.
네네.
그거를 다 봤대요. 그래갖고 뭐 물어보면은 막 다 얘기하고 막 그래서 보통 어렸을 때 어린애들이 되게 어두운 걸 무서워하잖아요.
아. 네. 네네. 음.
근데 머스크는 이제 과학책 같은 걸 너무 많이 봐갖고 무서워하는 애들한테 어둠은 그냥 빛이 없는 상태일 뿐이야.
네. 아.
<laughs> 약간 그런 좀 괴짜 같은 면모를 많이 보였었죠.
아.
근데 공부도 많이 하셨고 이런 분들은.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바로 이런 현인들, 어, 대단하신 분들도 어, 정말 최고의 리더지 않습니까? 그분들도.
예, 예.
근데 글을 또 많이 쓰셨고 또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어, 많이 글을 쓰시면서 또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그 매매 일지 같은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네. 아, 정확하게 그 레이달리오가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네.
왜냐면 아까 잠깐, 잠깐 말씀드렸는데 레이달리오가 자신의 책 원칙에서 분명히 했던 말인데 어, 주식이 올랐다고 좋아할 것만도 아니고 내렸다고만도 슬퍼할 게 아니다.
네네. 네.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판단을 근거로 해서 이 주식을 사갖고 이렇게 옳은 결과를 내렸는지, 또 어떤 잘못된 분석을 해갖고 이렇게 잘못된 걸 결과를 냈는지 그거를 바라보는 게 중요하다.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성공을 했으면은 한 번의 성공에 그치는 게 아니고 그 성공을 반복해야 되고, 실패, 잘못된 판단은 그거 자체를 음.
네네.
이제 안 해버릴 수 있게 사고방식을 만들어야 된다.
네.
그래서 레이달리오 같은 경우에는 모든 그런 거를 글로 이렇게 해놨고, 단순히 이제 문장으로만 정리한 게 아니고 그런 걸 이제 하나의 이제 알고리즘화를 시킨 거죠.
아.
그래갖고 레이달리오의 그 브리지워터가 굉장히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부터 컴퓨터의 그 알고리즘을 만들어갖고 그 만들 때 백 년 전에 있었던 그 신문도 다 갖고 와요.
음.
그래서 백 년 전에 주식시장은 귀금속 시장은 어떻게 움직였는지도 다 입력해 놓고.
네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글 쓰는 습관, 아, 또 이 책과 함께 최고의 리더는 글을 쓴다 한번 읽어보시면서 어, 주식 투자, 투자, 아, 매매 일지도, 투자 일지도 한번 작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은 어, 이번에는 좀 거시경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예, 예.
우리나라의 경제 앞으로 어떻게 보십니까?
예. 아, 사실은 요즘 많이 그 우리나라의 경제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제 한국 경제가 이제 수축이 된다.
네.
근데 잘 보시면은 한 나라의 지디피라는 걸, 그러니까 그 가장 큰 이제 걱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고령화도 중요한 이유로 여겨지고 있잖아요.
네네. 음. 네.
뭐 고령 그 부양비도 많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근데 한 나라의 그 경제를 측정하는 거는 사실 지디피잖아요. 지디피.
네, 네, 네.
지디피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그 부와 힘의 크기를 측정하는 건데, 근데 지디피 같은 경우에는 그 가-, 계산하는 공식이 인구수 곱하기 일 인당 지디피잖아요.
음. 네.
그렇게 하면은 그 나라의 전체적인 지디피가 올라가는데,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제 인구수가 줄어든다.
네. 네네.
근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일 인당 생산성을 올림으로 해서 충분히 이제 할 수 있다고 보고, 그리고 뭐 제가 뭐 엄청난 뭐 그런 경제 전문가는 아니지만 지금 한국 그 주력 산업군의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이십 년 전보다 저는 되게 훨씬 더 좋아졌다고 봐요.
음. 네. 네네.
그 지금 보면은 뭐 우리나라 주-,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보면은 다 이제 뭐 미래지향적인 산업들이 많잖아요.
네. 네.
뭐 사-, 반도체는 당연한 거고, 그리고 뭐 온라인 커머스라든지 아까 얘기했던 네이버라든지 그런 친구들이 있고, 그 전기차 배터리라든지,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처럼 그런 바이오 약간 그 회사라든지, 그리고 그 회사들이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게 쭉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막 그 비관하진 않거든요.
음. 네네. 네. 네네.
사실은, 사실은 투, 장기 투자를 하면서 가장 큰 적은 제가 봤을 땐 비관주의입니다.
음. 네. 아, <laughs> 네네.
비관주의. 아니 그 제가 몇 달 전에 불과 한 달 전, 두 달 전만 해도 미국 인플레 우려 때문에 주식 많이 떨어졌던 거 기억하시잖아요.
네. 네.
그때 미국에서 떨어지고 막.
아, 네.
근데 그때 이제 걱정해서 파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사실은 그런 비관론일수록 되게 빨리 퍼져나가거든요.
네네.
근데 생각해 보면은 막상 지나고 나서 보면은 큰 일이 아니었던 일이 사실 대부분이잖아요.
어. 네네.
근데 항상 그 비관론, 비관론.
음.
뭐 미국이 이제 양적 완화 테이퍼링 그 종료한다, 테이, 양적 완화 종료한다고 해갖고 지금 걱정하신 분들도 많고 그런데 실제로 미국이 양적 완화를 종료했던 그 경험이 있잖아요.
네네. 네.
이천십이 년 정도 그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어느 정도 이제 급한 불은 껐다고 생각하고 했을 때, 그럼 그때 주식시장이 어땠을까, 어땠냐?
그쵸. 음. 네.
그때 주식시장이 별로 영향 없었거든요. 물론 코로나 때 훨씬 더 돈을 많이 푼 건 맞죠.
아, <laughs> 네네.
훨씬 더 많이 풀었기 때문에 더 그때하고 다를 거다 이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생각만큼 그렇게 막 비관론자들의 얘기만큼 안 좋은 <laughs> 얘기가 나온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음. 네.
제가 봤을 때는.
그쵸. 네.
근데 이제 뭐 물론 그렇다고 해서 비관론이라고 해서 아 무조건 난, 낙관주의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너무 지나친 이제 겁을 먹을 필요는 없다.
음. 네.
저는 좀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아무튼 긍정적으로 좀 이렇게 보면 괜찮겠네요.
<laughs> 그 피터 린치가 이런 말을 해요. 자신의 책 월가의 영웅에서 사람들이 월요일 날 주식을 엄청 판다.
네. 아.
그, 그러면 이제 그 피터 린치가 특별한 요일이 아니고 월요일에만 주식을 많이 판다.
네.
더, 더 많이 판다. 왜 그 이유가 뭐냐면 피터 린치가 얘기하는 게, 피터 린치 되게 개인 투자자는 장기 투자, 우량주 장기 투자라는 걸 추천하는 분인데, 주말에 이 사람들이 할 게 없으니까 신문하고 뉴스 보면서 엄청난 그 비관론을 <laughs> 듣고 와서는 월요일 되면 걱정나서 다 던진다는 거예요.
네네. 네. 아. 네. 아.
근데 이제 요즘은 사실은 모바일 이런 스마트폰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비관론이 훨씬 더 확산되고 비관론을 이십사 시간 접할 수도 있게 되는 거잖아요.
네. 음.
그 안 좋은 뉴스들을.
그쵸.
근데 뭐 이게 제 말이 아닙니다. 진짜 피터 린치라는 진짜 월가의 영웅이 한 말인데
네.
그런 걱정이라든지 공포가 진짜로 실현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았다.
음.
지나친 비관론에 잡히면은 그거 못한다. 저도 그럼 못했을 거 아니에요. 저도 그럼 뭐 제가 그 이천십육 년에 삼성전자 산 다음에 막 갤럭시 노트 세븐 막 폭발했지.
네.
그리고 뭐 미중 무역전쟁 있었지. 트럼프 당선됐지.
음.
무슨 뭐 북한이 핵실험하지.
네.
온갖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제가 팔았으면은 지금까지 사실 못 갖고 있었겠죠.
네. 그쵸.
근데 이제 비관론을 들으면은 그 순간에는 엄청 걱정이 되죠.
음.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것도 한, 한 몇 년 해보니까 <laughs> 아, 그래.
네.
<laughs> 그런 경험이 좀 쌓이게 되더라고요, 약간.
아, 네네. 아우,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또 좋은 얘기 말씀 많이 해주셨고요.
네.
아우, 지금 피터 린치 말씀도 해주셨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한번 책을 좀 많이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예.
그, 네, 피터 린치도 진짜 월가로 떠난 영웅 뭐 그 책도 있고, 예, 전설로 떠난 영웅, 아, 그 책도 있고, 뭐 필립 피셔의 이런 명서 이런 것들도 오늘 방송, 어, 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어, 한번 투자에 읽어보시면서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 많이 읽으시면 좋죠. 예. 아, 전설로 떠나는 월가의 영웅. 예, 예, 예. 예, 예, 예.
자, 그렇다면 어느 정도 시간이 좀 많이 된 것 같은데요.
예, 예.
어, 좀 마지막으로 이제, 어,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아, 사실은 저, 제가 뭐, 엄- 제가 무슨 뭐 워런 버핏 그런 분도 아니기 때문에 되게 말씀드리기 조심스럽지만 그냥 딱 하나는 이거는 뭐 상식적인 얘기에서 어떤 기업에 투자할 거면은 좀 그 회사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시라.
음.
그, 그리고 공부할 수 있는 정보는 제 공짜로 엄청나게 많이 널려 있고 다른 사람들이 이제 해석해주고 그런 것도 좋지만은 기본적으로는 내가 직접 좀 시간을 투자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네. 음.
이 얘기만은 좀 꼭 해드리고 싶고, 그 저, 그리고 이거는 저, 뭐 어떤 분이 이제 레버리지를 써갖고 투자하는 게 좋은 투자라고 볼 수도 있고, 그런 다양한 생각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으로 이제 장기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장기 투자라고 하더라도 엄청나게 굴곡이 많으실 거기 때문에 레버리지 비율을 지나치게 많이 갖고 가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는다.
네. 네네.
이거는 이제 저의 그 생각입니다.
아.
저는 그게 좀 맞다고 보는데 사실 뭐 레버리지 써갖고 엄청 잘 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이거는 약간 리스크를 최소한 줄이는 측면에서 한 번의 투자가 실패했다고 해서 내 전체 인생까지 영향을 미치지만 안 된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네네. 네. 네. 아, 네. 오늘 어, 좋은 시간 가졌고요. 어, 정말 많은 분들에 대해서 이 말씀을 나눴어요. 뭐 필립 피셔라던가 손정의, 아, 그리고 피터 드러커, 어, 바로 피터 린치 등등 아, 많은 분들 여러분들 투자에 한번 책 읽어보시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어, 또 여기 최고의 리더는 글을 쓴다.
<laughs>
아, 책도 한번 글을 쓰는 습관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뜻깊은 시간 가졌고요.
예.
오늘, 어, 바로 홍선표 기자님과 함께했습니다.
예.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